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영광군 염산면 봉남리에 있는 토지 매매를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영광군 염산면 봉남리 솔개재 아래에 있는 양일마을 봉남 저수지 제방둑 수문 부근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리가 칠산대교의 모습이 되겠고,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는 지금 보시는 도로가 염산면 소재지에서 지금 가는 약 5분여 거리에 있는 염산초등학교 앞을 지나 지금 칠산로에 지금 보시는 저수지가 바로 봉양저수지의 그런 모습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표지석이 바로 양일마을의 그런 표지석 돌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 승강장 바로 앞쪽에 우회전하시면은 들어갈 수가 있고, 지금 보시는 도로로는 마을 중간에서 바로 토지에 접해져 있는 시멘트 포장도로로 들어갈 수가 있지만 이 도로와 토지의 구배 관계는 약 2m 간격으로 있어서 이곳으로 차량이 토지로 진입하기는 어려울 거로 사료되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마을 후편에 지금 시멘트 포장도로로 직진해서 약 2분여 정도 가면은 왼쪽에 남향으로 뷰가 아름다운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다섯 필지의 그러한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의 왼쪽, 지금 보시는 토지의 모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내할 토지가 되겠으며, 지금 앞에 뷰와 그런 양일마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지목은 밭으로 되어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으며, 여러분께서 칠산로에서는 약 75평 정도 토지를 구입하시면 바로 직진해서 차량이 진입할 수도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의 지금 상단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5필지가 합병된 토지의 모양을 나타내고 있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Lift your spirit for
보시는 도면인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고 적색 부분이 해당되며 회색 부분 도로는 후편에는 시멘트 포장도로, 앞도로는 칠산로 도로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빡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의 모습이 되겠고 칠산로에서 녹록길 마을 중심으로 후편에 연결된 시멘트 포장도로의 모습이 되겠고 빨간 선이 타인의 토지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염산면 소재지에서 백수읍으로 연결되는 칠산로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우측에 봉양저수지의 그 호반이 있겠습니다. 바로 그 옆에 양일 마을 표지석이 지금 우뚝 서 있고 바로 그 옆에 승강장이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제방둑과 양일 마을 버스 승강장에 있는 그러한 지금 승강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염산 설도항 젓갈타운과 염산교회 기독교 순교자 센터가 있는 염산면 소재지 염산초등학교 앞 칠산로변에 있는 봉양저수지 제방둑 수문쪽 양일마을 사이에 있는 조망권이 확 트인 토지 5필지가 되겠습니다. 칠산로에서 마을을 경유하여 토지 후편으로 있는 도로의 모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을 중심권에서 관통하여서 지금 마을 중심으로 시멘트 포장 도로된 녹록길의 지금 모습을 보고 계시며, 이곳에서 바로 토지의 왼쪽에 아래쪽에 있는 오늘 삼거리 바로 우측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됐습니다. 이곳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We should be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together, one and all. Let's live.
이어서 토지의 전경도를 여러 각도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 부분이 제일 위쪽에 있는 바로 소나무 두 그루가 있는 위쪽에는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어 있지만은 도면상에는 도로가 접해져 있어도 현황은 약 2m 정도의 그러한 편차가 있는 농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은 불가하겠지만은 이 도로를 잘 활용해 보면은 차량 진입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바로 아래쪽, 계단 아래쪽에 있는 절반 정도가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지역의 일대는 예전에는 다 주택지였지만은 지금은 폐가 되고 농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위치도 토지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제방 아래 칠산로에서 우회전하시면은 지금 화살표 방향으로 지금 약 40여 미터 타인의 토지로 진입하면 지금 바로 보이는 진입이 녹록길로 현황도로가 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지금 타인의 75평 토지의 모습이 되어 있고 해당 토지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1398제곱 422평이 되겠고 지목은 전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동영상으로 주변 환경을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주변 환경에 예전에는 이곳이 다 주택지였지만은 그래서 현재 지목들이 대지로 되어 있는 그러한 환경이지만은 지금은 인구 감소로 전부 다 폐가 되고 농지로 활용하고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매할 토지의 상단부에 있는 그러한 밭의 모습, 그 다음에 그 아래 단계 절반 정도가 해당되고 들어가는 입구 쪽, 지금 현재 보이는 쪽 부분도 토지에 삽입되고 있습니다. 본 토지는 현재 계단식 밭으로 후편에 시멘트 포장도로가 있으나 본 토지와 편차가 약 2m 정도 차량 진입은 불가능할 거로 생각되며 칠산로 지방도로에서 약 40여 미터 현황도로는 있으나 진입도로 구입 시 원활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효율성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시의 건폐율은 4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100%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장래 전원주택을 지을 분 또는 농막 설치 후에 힐링하실 분, 농지원부 토지대장 발급받아 주말농장을 해보실 분이 적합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염산면 소재지에서 칠산로로 약 5분여 동안 운행하면은 바로 왼쪽에 봉양저수지 제방둑 우편에 양일마을 주택 사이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은 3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 뷰가 아름답고 확 트인 그러한 마을 근접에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장차적으로 투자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좋은 부동산을 잘 평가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